제가 생각했을 때 이다일이란 캐릭터는 큰 일에 있어서 덤덤하고 오히려 작은 일이라도 남의 일에 대해서는 조금 더 신경 쓰고 이해하려고 하고 그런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이다일 씨는 저 사람 못 잡잖아요. 죽었으니까.
그런 상상을 해봤어요. 제가 죽고 나서 귀신이 됐어. 저 같으면은 굳이 남의 일에 많이 안 도와줄 것 같아요. 저한테 이제 뭐 차도 필요 없고 집도 필요 없고 아무것도 필요 없고 어떻게 보면은 미지에 대한 두려움만 남아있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일이는 수사를 하려고 하고 도와주려고 하고 이런 것들이 조금 큰 힘이 아닌가, 다일이의 강점이 아닌가.
잠깐만.
귀신의 세계와 또 인간의 세계가 있는데 그, 그 계속 자유롭게 넘나들 수는 없기 때문에 아마 그 경계선상에서 조금 제한을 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뭐 벽이나 닫힌 문은 통과 못하고 대신 좀 열려있는 문이나 공간적인 것은 조금 통과할 수 있고 사람처럼 걸어다니고 그럴 수 있고. 선우혜 같은 경우는 좀 이제 그렇게 영이 된 지 좀 오래됐고 좀 나쁜 일, 인간 세계에 좀 저지르면 안 되는 일들을 계속 저지르면서 이게 힘을 좀 키워온 게 아닌가. 근데 아마 그 힘의 모티브는 조금 부정적인 측면이 좀 있는 어떤 분노나 복수나 그런 악적인 것이 응축되어진 힘이 아닐까 싶어요. 반면에 다일은 뭐 아직은 죽은 지 얼마 안 됐고 좀 초짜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아직은 그 힘을 얻지도 못하고 그 힘이 있는지조차도 잘 모르는, 예, 어떻게 뭐 뭔지도 잘 모르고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조만간 아마 그래도 그런 선우혜를 대항하려면 방법을 찾아서 업그레이드를 하지 않을까. 그냥 오히려 귀신이라고 해서 특별하게 잡은 것보다는 살아있는 사람과 느끼는 건 다 비슷하다고 어, 생각을 하고 이제 작품에 임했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막 많이 특별한 느낌은 주고 싶지 않았었고, 나쁜 귀신이고 무서운 귀신이 아니기 때문에 다일이가 조금 더 친근감 있는, 하지만 다일이 캐릭터 자체는 그렇게 썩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캐릭터는 아닌 부분을 이렇게 연기를 하고 싶었었어요. 아, 어려움이 되게 많아요. 솔직히 경험해본지 못한 거고 이 감정이 맞는 건가 싶기도 하고, 또 다른 귀신을 또 보잖아요. 그럼 난 무슨 생각을 해야 될까? 그래서 최대한 좀 되게 인간적으로 좀 다가가려고 했었고, 어, 일단은 매력은 어렵다. 어려우니까 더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너 왜 우니?
여울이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 가장 큰 매력 포인트는 의연한 부분, 의연한 모습이 저한테는 가장 여울이가 애처롭기도 하면서 또 짠하지만 어, 뭔가 잘 해낼 것 같다라는 믿음을 주는 그런 아이인 것 같아요, 저한테는.
그냥 몇 명한테 본대로 말한 거밖에 없어요, 나는. 그렇게 더럽게 몸 굴려서 편하게 일할 거면 나...
매니저님, 어떻게 찾으려고요? 내가 알아요. 여러 번 찾아갔었어요. 따라오세요.
짧게 울고 일어서서 진실을 밝혀야겠다라는 의지가 굉장히 강한 인물이고, 내가 지금 해야 할 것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인물, 그래서 똑똑하고 주체성이 강한 캐릭터인 것 같아요.
이다일 씨, 놀랬잖아요.
귀신을 보고 놀란 것처럼 놀라지 않기 위해 조금 그런 미묘한 감정들을 신경 써서 연기를 했어요. 이렇게 나타나서 저를 놀래킨 거, 그거에 대한 놀랐잖아요를 아마 처음 귀신인 거를 밝혀지지 않았을 때는 그렇게 느끼실 수 있게끔 했고, 또 이제 그 놀랐잖아요가 뭐지, 왜 당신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귀신이 된 건가요? 라는 의미에서의 놀랐잖아요도 네, 많이 생각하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같은 장면을 보시더라도 그 귀신인 게 밝혀지기 전과 또 후에 조금 느껴지시는 게 다르지 않을까. 사실 그런 게 실제로 딱 목격을 한다면 내가 지금 잘못 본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 것 같아요.
이다일 씨,
왜냐하면 정말 순간이었고 뭐지? 라는 생각이 강했지만 어, 여울이한테는 자기 말을 믿어준다면 누구든지 상관이 없었을 것 같아요.
괜찮아요?
왜냐하면 그동안 십중팔구 다들 여울이의 말을 믿지 않았고 또 제대로 귀 기울여서 들어주지도 않았기 때문에 이다일이라는 사람 존재 자체가 유일한 첫 사람이었기 때문에 사람이든 귀신이든 그건 더 이상 중요한 문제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이다일 씨는 왜 나한테로 돌아왔어요? 왜 날 도와주는 거예요?
나도 그 여자 때문에 죽었으니까. 다일이가 죽기 전에 여울이의 어떤 진심, 울먹이고 눈물 흘리는 그런 모습, 진심 어린 모습을 그 말에 귀를 기울였던 게 진짜였다라는 답변이 아닌가. 내가 돌아온 것 자체가.
약속했잖아, 내가. 그 여자 찾아주겠다고.
그걸 그냥 설렁설렁 들었으면은 굳이 여울한테 갈 필요가 없었을 텐데 그냥 떠돌아다니면서 나는 어떻게 되는 거지? 나는 뭐지? 이러면서 돌아다니면서 그랬을 텐데 그 말을 귀 기울였기 때문에 그 아이한테 어쨌든 다시 한번 돌아간 것 같아요.
너 원하는 게 뭐야?
글쎄, 나도 잘 모르겠어. 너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내가 다 죽여버릴 거거든.
우리가 생각하는 전형적인 귀신의 모습만을 보여주고 싶지는 않았어요. 어떻게 하면 음, 이 아이의 천진함과 이 오싹한 그런 악령의 모습이 공존할까 많이 좀 연구하고 노력해서 어, 지금의 선우혜가 만들어졌죠.
근데 동생을 그렇게 죽게 해놓고 너 왜 안 죽어?
일단 선우혜가 열두 살에 코마 상태가 됐기 때문에 어린아이 같은 행동이나 뭐, 그 말투나 목소리 같은 거를 좀, 목소리가 다르거든요. 연기할 때 나오는 목소리는. 그래서 그런 점을 좀 많이 신경 쓰지 않았나.
오늘 날씨 참 좋다.
제작 발표할 때 계속 되게 독특하고 창의적인 캐릭터라고 <laughs> 얘기했었는데, 그게 단순히 귀신 역할이 아니라 이 생령이라는 설정 때문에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었는데, 흔하지 않은 캐릭터고 또 그러다 보니 쉽지 않은 캐릭터인데 만나기도 힘든 캐릭터고 분명히 그래서 욕심이 났던 거고, 그러다 보니 온전히 상상 속에서 스스로 만들어내야 되는 캐릭터잖아요. 그래서 정해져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자유로울 수는 있지만 뭔가 제한적인 게 없기 때문에 더더욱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이제야 이름 알았네. 선우혜.
코마?
뭐?
이십오 년 전 열두 살 때 코마 상태가 되었어도 계속 살아있는 상태였다가 최근에 죽었단 말인데.
오 년 전에도 귀신이었던 건 확실해요.
그럼 한 가지 가능성이 남네.
뭔데?
생령. 아직도 코마 상태인 채로 생명은 유지하고 혼만 돌아다니는 거야. 그럼 나이를 먹으면서 몸은 자라고 있을 테니까.
언제부터인지는 정확하진 않은데 어느 순간 몸에서 분리돼서 영이 돼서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있게 되면서 사람들이 자신에게 함부로 하는 걸 목격하게 되고, 또 사회랑 병원에서도 이십오 년 동안이나 식물인간으로 지낸 그런 환자이기 때문에 점점 사회에서도 병원에서도 짐짝처럼 밀려나는 모습을 보면서 참을 수 없이 화가 나지 않았을까. 그래서 조금씩 분노를 표출하다 보니 지금의 선우혜가 된 것 같아요.
괜찮아. 금방 끝날 거야. 죽어.
저도 화면 보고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으니까 다른 분들은 얼마나 더 놀라실까 걱정스럽기도 하고요. 제가 스포라서 아직은 말씀드릴 수 없지만 어떤 장면을 봤는데 저도 너무 놀랐어요. 헉, 저게 나야? 너무 섬뜩하고 너무 무섭고, 사람들도 저도 이렇게 놀랐으니까 저 내 모습을 보는 것 같지 않고 정말 그러니까 얘기하고 싶어 죽겠네. <laughs> 어떤 장면인지. 내 안에 악령? 이지아의 재발견?